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인 여성입니다. 저는 오 년을 만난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한 달 전에 헤어졌습니다. 오랜 기간을 만나왔던 사람이라 막상 헤어지면 많이 힘들까봐 걱정이 앞섰는데 속이 다 후련하네요. 아무래도 이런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할 순 없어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심정으로 이렇게 사연으로나마 하소연을 하고 싶어 글을 써봅니다. 제가 오랜 기간을 만난 남자친구였던 두 살이 연상인 오빠는 알뜰한 사람이었어요. 사실 저희 집도 그리 부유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살짝 빠듯한 정도랄까요? 당연히 대학교 학비도 학자금 대출을 해야 하는 수준이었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습관적으로 절약이 몸에 배어있는 편입니다. 요즘은 시대가 좋아져서 인터넷으로 제가 사고 쓰지 않는 물건들은 저렴한 가격에 내놓으면 필요한 사람이 제게 돈을 주고 가져가는 식의 중고거래가 잘 형성되어 있어요. 제가 혼자 살고 있는데 이사를 하면서 엄마가 제게 스팀 다리미를 하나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었던 전기 다리미를 중고로 내놨었죠. 그때 다리미를 사겠다고 나타난 사람이 제 남자친구였던 오빠입니다. 제 이상형은 눈썹이 일자로 짙은 남자인데 오빠가 딱 그랬어요. 약간 첫눈에 반한 느낌이 들었죠. 가격도 선뜻 제가 오천 원도 깎아주었답니다. 거래가 끝난 후 제가 잘 사용하고 계시냐는 연락을 시작으로 만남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고 우리 사이는 빠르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어요. 알뜰살뜰하게 살고 있는 모습이 저와 비슷하더라고요. 그 모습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제 인생 첫 남자친구였어요. 저보다 조금 더 알뜰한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세상 짠돌이의 구두쇠더라고요. 오빠와 오 년 동안 만나면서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사귀게 된 이유는 제가 오만 원이 채 되지 않는 립스틱을 선물해달라고 했는데 그때 오빠의 실체를 알게 되었거든요. 사실 이걸 들으시면 자기 돈으로 사면 되는 건데 왜 사달라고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것이 저만의 애정을 확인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빠는 만날 때마다 돈, 돈, 돈 거리는 사람이니까요. 저는 돈 오만 원 때문에 헤어지게 되었어요. 립스틱을 하나 선물해달라고 했다고 오만 소리를 다 하더라고요. 된장년이 뭐니 이렇게 사치를 많이 부리는 사람이었냐면서 말이죠. 저보고 아니 지연아, 네가 몇백만 원짜리 가방도 사고 이런 부유한 여자들이면 몰라도 네가 저런 비싼 립스틱을 왜 쓰려고 해? 그런 걸 보고 다른 사람들이 분수도 모른다고 말을 하는 거야. 아, 아직 어리다 어려 라고 하는 게 아니겠나요? 맞아요. 저희 집 부유하지 않아요. 몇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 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정말 오만 원도 안 되는 립스틱 하나가 사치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직장인이고 돈을 버는데 분수를 모른다는 말이 어찌나 가슴에 꽂히던지. 이런 걸 속물이라고 말을 하는 거라고 비아냥대는 남자친구에게 저는 그만 헤어지자고 통보를 했습니다. 사실 지나치게 돈을 아끼려는 모습에 정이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늘 더치페이를 했었거든요. 일단 바깥에서 사 먹는 음식들이 애초에 엄청 비싼 음식들은 아니었어요. 주로 기사식당에 저를 자주 데려갔고 밥값이 만 이천구백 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정말 십 원짜리까지 더치페이를 요구했죠. 마트에서 막대 아이스크림이나 작은 사탕 이렇게 천 원 안쪽에 군것질거리는 제게 사다 주었는데 그럴 때마다 오빠가 큰맘 먹었다. 너니까 이런 거 사주는 거야. 라고 말을 하는데 뭔가 연애를 하면 할수록 전반적으로 참 궁상맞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오 년을 만나면서 저희가 얼마나 많은 기념일이 있었겠나요? 물론 돈을 아끼는 건 좋은 일이 맞습니다. 돈은 허투루 쓰지 않아야 되니까요. 하지만 저는 써야 되는 순간이 오면 시원하게 쓰고 싶은 사람이에요. 기념일 내내 남들 다 가보는 아웃백, 빕스 이런 패밀리 레스토랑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비싸다는 이유로 말이에요. 항상 밥은 한 끼에 육천 원 내로 먹을 수 있는 곳에 가야 했죠. 오 년을 만났는데 영화 본 적이 열 손가락에 꼽을 정도예요. 영화관에서 보는 비용이 너무 아깝다는 이유로 말이죠. 삼 년 정도 지나면 티비에서 다 재방송해주는데 참았다 그때 보라고 하더라고요. 영화 볼 돈이면 밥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거 알지 않냐면서요. 참, 그 말이 뭐라고 어쩜 그렇게 서러운지. 올해 제 생일인 날엔 초코파이를 쌓아서 케이크라고 제게 건네어 주더라고요. 제 나이가 올해 스물여덟 살입니다. 초등학생, 중학생이 아니라요. 비싼 생크림 케이크로 생일을 축하해주겠다는 것은 바라지도 않았어요. 그냥 적당한 수준은 되길 바랬는데 서른이 코앞인 나이에 초코파이가 뭐냐고요. 일 년 중 가장 기뻐야 할 제 생일에 제 기분은 정말 형용할 수 없었어요. 올해 초에 제가 가고 싶었던 회사로 운 좋게 이직을 할 수 있어서 연봉은 오르고 일하는 시간은 조금 줄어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마음과 지갑에 여유가 생기니 올해 유달리 궁상맞게 느껴졌습니다. 생일날 초코파이 케이크를 보며 서글퍼지는 마음을 억누르고 케이크가 먹고 싶다고 했어요. 오빠는 버럭 소리를 지르며 우리 형편에 무슨 케이크야. 너 나랑 결혼 안 할 거야? 그렇게 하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 결혼은 대체 언제 할래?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립스틱을 하나 사달라고 말해본 거였습니다. 만약 아무런 말도 없이 사준다면 계속 연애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럴 확률은 제로에 가까웠긴 했지만요. 헤어지자는 제 말을 듣고 오빠는 저를 붙잡았어요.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내가 왜 좋은 건지 이유를 말해달라고요. 그랬더니 제가 좋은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제가 검소한 여자여서 너무 좋대요. 가방을 사도 엄청 비싼 가방이 오만 원 정도고 화장품도 백화점보다는 길을 걸어가다 보이는 아무런 화장품이나 사용하고 옷도 길거리에 파는 티셔츠 오천 원, 치마 팔천 원씩 주고 사입는 모습이 이뻐 보였다고 해요. 제 얼굴이 엄청 예쁘지 않지만 검소하고 아낄 줄 아는 사람이라서 착할 것 같았대요. 저 같은 사람에게 미래를 맡기고 싶었다고 합니다. 진짜 뭔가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요? 멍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느낀 감정은 비참함이었습니다. 처음 사귀어보는 남자친구는 제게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싶다고 말을 했어요. 제가 너무 세상 물정을 몰랐었죠. 그래서 더운 여름날엔 은행에 가서 더위를 피했고 슈퍼에서 캔콜라를 하나씩 사고 나서 햄버거 가게 이 층 창가 자리에 앉아 마셨어요. 술 마시고 싶은 날엔 무조건 포장마차에 가서 제일 싼 안주 하나 시켜 먹었죠. 밥 먹으면 기사식당 또는 김밥집, 주머니 속 천 원짜리를 모아 떡볶이를 사 먹곤 했습니다. 오 년 동안 저는 오빠에게 이것저것 선물을 참 많이 해줬는데 제가 오 년 동안 받은 건 이천 원짜리 화장솜 하나랑 만 원짜리 목도리 하나가 전부네요. 한 번은 제가 새벽에 열이 크게 나서 아팠던 적이 있었어요. 새벽 한 시에요. 너무 열도 높고 아파서 오빠에게 말했더니 간호해주러 달려와 주더라고요. 그런데 약을 먹고 기다려도 열이 전혀 떨어지지 않아서 응급실을 가려고 채비를 하니까 문을 막고 비켜주지 않더군요. 나오라고 말을 하고 짜증을 내니까 응급실에 가서 진료받으면 돈이 너무 많이 나가니까 여덟 시간만 기다리면 일반 병원에 문을 여니까 아침에 병원을 가라고 했습니다. 응급실 가면 돈이 너무 아깝다면서요. 제가 그래서 오빠 보고 돈 내달라고 안 할 거니까 당장 비키라고 소리쳤지만 그날 결국 끝내 비키지 않더라고요. 화를 내니 어지럽고 열이 더 났어요. 몸에 힘이 다 빠져 휘청거리다 결국 일일구에 신고해서 병원을 갈 수 있었죠. 막상 헤어지려고 마음을 먹고 오 년을 돌아보니 참 궁상맞게 살았다 싶네요. 남들보다 생활력이 좀 더 강하고 돈을 좀 더 아끼는 남자라 생각했는데 말이죠.
또 오래 만난 사이다 보니 립스틱을 사달라고 하기 며칠 전에 제 학창 친구들이 하도 소개시켜달라고 해서 한번 밥을 먹는 자리를 만든 적이 있었습니다. 제 체면이 있는데 친구들까지 기사식당에 데려갈 수 없잖아요. 한 사람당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곳이었어요. 웬일로 남자친구가 계산을 하더라고요. 원래 제가 하려고 했는데 웬일로 남자친구가 계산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친구들 보고 계좌번호를 불러주면서 자기 계좌로 각각 돈을 만 이천 원씩 입금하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였죠. 정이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자마자 후두둑 없던 정도 다 털렸습니다. 립스틱 사건을 끝으로 이제 궁상 떨기 싫으니 헤어지자고 통보 후 집으로 돌아왔는데 문자가 한 통 왔더라고요. 아마 제가 이렇게 헤어짐을 들먹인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제가 진심으로 헤어지려고 하니까 놀란 것처럼 보였어요. 지연아, 오빠 연락 왜 자꾸 피해? 전화 자꾸 거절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 내가 너하고 결혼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으려고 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안 그래? 그리고 궁상이라니 말이 너무 심한 것 같아. 오빠 화나려고 하지만 난 오빠니까 참을게. 우리 애기가 잠시 화가 나서 투정 부렸다고 이해하고 넘어갈게. 나는 너보다 네 살 더 먹었으니 용서해 줄 수 있어. 그리고 립스틱 하나 사주지 않아서 이렇게 어린아이같이 투정만 부리려고 하고 철없이 구는 것 같은데 알겠어. 립스틱 사줄게. 그런데 오빠가 한번 알아봤는데 애기가 말한 백화점 브랜드 화장품들은 외국 브랜드라서 외국 사람들에게 더 잘 맞는 거래. 넌 한국 사람이니까 만 오천 원 이하로 네가 원하는 립스틱 하나 고르면 내가 사주도록 할게. 괜히 브랜드 이름 붙여서 쓸데없이 비싼 립스틱들보다 훨씬 나을 거야. 우리 애긴 잘 알고 있지? 오빠가 얼마나 냉정한 사람인지 잘 알고 있지? 누구보다 네가 제일 잘 알잖아. 너는 지금 속물 같은 사람으로 점점 변하고 있는 것 같아. 오빠 마음이 아프다. 너 돈이나 밝히고 명품이나 밝히는 그런 여자 아니잖아? 그렇게 착하고 검소한 너를 오빠는 놓아줄 수 없어. 지금 애기가 나이가 어려서 오빠가 돈 아끼자는 거에 일일이 서운해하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아, 우리 오빠가 나를 이렇게 많이 사랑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 어리석은 실수 용서하는 건 지금이 마지막이야. 오빠가 이렇게 먼저 한 발짝 다가갔으니 애기도 나에게 다가와야겠지? 우리 애기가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거라고 오빠는 믿고 있어. 애기는 오빠 없이 살지 못한다고 말했었잖아. 애기 입으로.
애기가 했던 약속 애기가 지켜. 우린 손잡고 끝까지 같이 가기로 했잖아. 이 연락을 끝으로 애기한테 먼저 연락하지 않을 거야. 나 냉정한 거 애기가 잘 알고 있잖아. 네가 연락하지 않으면 난 더 이상 연락하지 않을 거야. 만약 애기가 연락하지 않으면 분명 후회할 거란 사실은 명심하고 잘 생각하고 행동하길 바랄게. 세상에 오빠처럼 자상하고 애기 생각하는 남자 없을 거야. 연락 기다리고 있을게. 라고 말이죠. 저 진짜 문자를 읽는 순간 입에서 욕이 다 나오더라고요. 저는 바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저기요, 김수혁 씨. <laughs> 애기 애기 거리지 말고 오빠 오빠 거리지 마세요. 진짜 문자 보다가 역겨워서 토할 뻔했어. 그냥 평생 궁상이나 떨면서 살아. 그쪽은 평생 다른 여자 만나서 그 여자 괴롭히지 말고 좋아하는 돈 꼭 끌어안고 오순도순 살길 바랄게. 아낄 수 있는 곳은 아끼는 게 맞다고도 생각해. 그렇지만 평생 당신처럼 궁상 떨고 싶지 않아. 그리고 진짜 나여서 참고 만났던 거야. 내가 처음 사귀었던 남자친구에서 내가 세상 물정을 너무 몰라서 그래서 오 년이나 만나준 거라고. 그리고 우리 집 그렇게 똥구멍 찢어지게 안 가난해. 남들처럼 엄청나게 부유한 건 아니지만 미친 듯이 가난한 집 딸내미 아니라고. 사람 거지 취급하지 마. 기분 더러워. 그리고 오 년 전 내가 그쪽을 만났을 당시에 학생이니까 저렴한 옷을 사서 입었던 거지. 사람은 나이를 먹고 환경이 변해. 옷을 사더라도 사는 목적과 때와 장소가 있어. 어떻게 서른이 코앞인 여자 보고 오천 원짜리 옷을 사 입는 모습에 반했다고 할 수가 있지? 너무 궁상맞고 찌질해. 알아? 궁상 맞은 데다가 이제 구질구질하기까지 한 모양이네. 두 번 다시 연락도 하지 말아주었으면 좋겠고 내 연락처도 당장 지웠으면 해. 이 문자 끝으로 차단할 거야. 정말 함께해서 더러웠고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 라고 문자를 보낸 뒤 차단했습니다. 그 뒤로 친구들에게 자세한 속사정은 이야기하지 않고 헤어졌다고만 했더니 줄줄이 소개팅을 주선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그중 한 분과 마음이 맞아 사귀고 있습니다. 그분도 제 전 남자친구와 동갑인 네 살 연상인 남자인데 정말 존중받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남자친구는 취미가 운동이라 어깨도 넓고 몸도 다부지죠. 그리고 로맨틱한 사람입니다. 살면서 꽃다발을 받아보긴 난생 처음이에요. 저와 비슷한 가정환경에서 자란 사람이죠. 부모님이 남자를 고를 때는 항상 가정환경이 비슷한 남자를 만나라고 했는데 그 말을 이제서야 뼈저리게 와닿네요. 아, 정말 속이 시원했던 건 지금 남자친구가 저를 집 앞까지 데려다 준 적이 있었는데 집 앞에 진짜 익숙한 실루엣이 하나 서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니 글쎄 전 남자친구였어요.
남자친구에게 고맙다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절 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하, 너 남자 생겨서 나 버린 거였냐? 라면서 길에서 소리를 꽥 지르고 윽박 지르는데 그때 남자친구가 뭡니까? 라고 저를 남자친구 뒤로 끌어 보호하듯 다가가니까 소리를 지르다가 움찔거리며 물러나더라고요. 그래서 기환씨 미안해요. 전에 만났던 사람인데 분명 제가 헤어지자 하고 관계를 정확히 끝냈는데도 저희 집 주소 알아서 이렇게 찾아왔나 봐요. 너무 미안해요. 라고 했더니 남자친구는 지연씨가 미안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라고 하며 전 남자친구에게 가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놈은 아니 내가 왜 가요? 그쪽이 꺼지세요. 야, 너 일로 와봐. 김지연, 너 진짜 완전 불리여우였구나. 여잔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속물같이 굴고 늙은 여우가 된다더니 너도 다른 여자들이랑 똑같은 년이었구나. 못된 년. 이러면서 제게 삿대질을 했어요. 제 남자친구는 그놈의 행태에 화가 났는지 삿대질하는 손에 손목을 잡고 뒤로 꺾었습니다. 악악거리며 소리 지르는 그놈에게 제 남자친구는 아니 지금 누구 여자친구한테 지금 연연거리고 삿대질이에요. 경찰 불러서 신고해버리기 전에 두 번 다시 여기 찾아오지 마세요. 아니 진짜 이 사람 헤어졌으면 헤어진 거지. 당신 미쳤어? 이 오밤중에 전 여자친구 집 앞에 뭔 생각으로 찾아온 거야? 당장 안 꺼져? 라며 화를 내고 꺾인 손을 바닥을 향해 던지니까 그놈은 정말 볼품없이 나동그라졌죠. 진짜 솔직히 웃기고 고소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바닥에 내동댕이 쳐진 전 남자친구는 손목을 움켜쥐고는 꽁지가 빠져라 도망갔어요. 제 현재 남자친구는 그날 마치 공주님을 구해준 백마탄 기사님 같았습니다. 그 후에도 발신자 번호를 바꿔가며 가만두지 않겠다, 이렇게 쉽게 끝낼 수 있을 것 같냐 등 전 남자친구로 추정되는 협박성 메시지들이 여러 통 왔고 남자친구에게 전부 다 말했어요. 제게서 전 남자친구의 번호를 받아 직접 전화를 걸더라고요. 아마 모르는 번호라서 전 남자친구도 전화를 바로 받은 것 같았어요. 여보세요? 라며 받은 상대에게 남자친구는 만약에 지연씨 휴대전화에 한 번만 더 이딴 개같은 문자 보내시면 경찰서에서 뵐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는 경고입니다. 명심하세요. 지연씨도 저도 진짜 참을 만큼 참은 것 같으니까 어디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누가 이기나 한번 해봅시다 어디. 라고 하니 대답도 않고 전화를 뚝 끊더군요. 신기하게도 그 이후로 그런 메시지들도 싹 끊겼고 평화를 찾아왔습니다.
요즘은 너무 행복하고 사랑이 충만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저란 사람을 귀하게 여겨 사랑을 주는 남자친구와 연애하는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할 뿐이에요. 저는 이렇게 두 번의 연애를 통해 한 가지 배웠습니다. 존중받지 못한 관계는 빨리 청산해야 된다는 것을요. 제 사연을 읽으신 여러분들의 연애는 어떤가요? 존중받고 사랑이 가득한가요? 아니면 남자친구의 태도에서 약간의 의문점이 생기나요? 만일 후자라면 깊이 고민해보세요. 만일 그렇다면 저처럼 오래 끌지 않길 바랄게요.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마칠게요. 행복하세요.